우리 옆 사람 인사합시다. 나의 주인은 그리스도십니다. 아멘. 한 주간 동안 그가 흥해야 된다고 그랬습니다. 예수 그리스도가 흥해야 돼요. 예수 그리스도가 흥하는 길은 우리에게 적용하니까 어떤 일이 와도 영적인 상태가 우선이어야 된다. 어떻게 우선하셨습니까? 매일 바라봐라. 회개란 말이 돌이키다는 뜻이잖아요. 매일 돌이켜라. 그렇게 인도받은 줄 믿습니다. 그리고 감사함으로 기도하고 전도할 문을 열어달라고 그렇게 깨어있는 자 통하여 하나님은 흥해지는 것입니다. 그렇게 승리하셨을 줄 확신합니다. 오늘은 내가 그라. 뭐 어려, 어려운 단어가 아니고 내가 그리스도다 그 말입니다. 예. 인간을 하나님 지으셨는데 만물의 영장으로 인간을 만들어놨거든요. 절대로요, 옆자리에 앉아있는 사람은요 우상숭배 안 하겠죠. 저렇게 인도 같은 뭐 소, 소에게 절을 하던가 뱀에게 절을 한다든가 그런 건 절대 안 하겠죠. 인간만 하나님 형상이 있습니다. 인간만 영적인 존재예요. 인간을 왜 만들었을까요? 인간은 이렇게 만들어졌습니다. 같이 읽습니다. 하나님이 자기 형상 곧 하나님의 형상대로 사람을 창조하시되 남자와 여자를 창조하시고 하나님이 그들에게 복을 주시며 하나님이 그들에게 이르시되 생육하고 번성하여 땅에 충만하라. 땅을 정복하라. 바다의 물고기와 하늘의 새와 땅에 움직이는 모든 생물을 다스리라 하시니라. 여호와 하나님이 땅의 흙으로 사람을 지으시고 생기를 그 코에 불어넣으시니 사람이 생령이 된지라. 여호와 하나님이 아담에게 취하신 그 갈빗대로 여자를 만드시고 그를 아담에게로 이끌어 오시니 아담이 이르되 이는 내 뼈 중에 뼈요 살 중에 살이라. 이것을 남자에게서 취하였은즉 여자라 부르리라 하니라. 이러므로 남자가 부모를 떠나 그의 아내와 합하여 둘이 한 몸을 이룰지로다. 그런즉 누구든지 그리스도 안에 있으면 새로운 피조물이라. 이전 것은 지나갔으니 보라 새 것이 되었도다. 원래 인간을 회복해버렸다니까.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여러분요, 아, 앞으로 아무것도 걱정 안 하셔도 된다니까요. 그래서 우리는 하나님이 만든 인간이기 때문에 우리는 뭐만 하면 되냐? 이것만 하면 돼요.
이것만 하면 됩니다. 같이 읽습니다. 아버지께 참되게 예배하는 자들은 영과 진리로 예배할 때가 오나니 곧 이때라. 아버지께서는 자기에게 이렇게 예배하는 자들을 찾으시느니라. 하나님은 영이시니 예배하는 자가 영과 진리로 예배할지니라. 오직 나는 주의 풍성한 사랑을 힘입어 주의 집에 들어가 주를 경외함으로 성전을 향하여 예배하리이다. 여호와께 그의 이름에 합당한 영광을 돌리며 거룩한 옷을 입고 여호와께 예배할지어다. 이 백성은 내가 나를 위하여 지었나니 나를 찬송하게 하려 함이니라. 계속요. 그러므로 우리는 긍휼하심을 받고 때를 따라 돕는 은혜를 얻기 위하여 은혜의 보좌 앞에 담대히 나아갈 것이니라. 모이기를 폐하는 어떤 사람들의 습관과 같이 하지 말고 오직 권하여 그날이 가까움을 볼수록 더욱 그리하자. 여러분이요, 예배가 얼마나 중요하냐면 이 예배 하나 드리게 하려고요, 구약의 모든 그 시간들을 다 허비했다니까요. 아십니까? 성막 하나 중심으로 계속 사십 년 동안 뺑뺑 돌렸습니다. 뭐 하려고요? 예배하는 때가 올 것이기 때문에. 예배하는 자들을 찾으신다잖아요. 여러분요, 누누이 말합니다마는 예배 드리지 않는 사람에게는요, 거래를 하지 마요. 왜요? 반드시 사단의 통로가 되기 때문에. 예배하는 자를 찾으십니다. 예배 때 모든 것을 다 회복시키시거든요. 그래서 우리는 오늘도 예배하며 하나님께 뭐하냐? 영광을 돌리고 있습니다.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거예요, 예배가요. 도대체 예배 드리면서 뭐하라고 하는 거냐? 이거 하라는 거거든요. 구원의 복 잊어버리지 말라는 거예요. 저주 재앙에서 빠져나온 그 그리스도의 비밀 절대로 붙잡으라는 겁니다. 구원의 복. 우리 구원받았습니다. 그래서 진짜로요, 이 사단에게서 완전히 해방됐은 거 잊어버리지 마라. 너는 그리스도를 가진 엄청난 축복을 가졌다. 누려라. 그리고 주인이 하나님임을 절대로 잊어버리지 마라. 구원의 복. 그래서 너희가 하나님의 성전인 것과 하나님의 성령이 너희 안에 거하신 줄 알지 못하느냐? 예배 때 영광 돌리면서요, 이거 확인하는 거요. 구원의 복. 그리고요, 예배 드리면서 신분의 축복 누리는 겁니다. 나는 하나님 자녀, 절대로 망하지 않는 하나님 자녀. 하나님이 영으로 함께 하셔서 나를 통해서 영광 받으실 거니까 심자, 신분의 축복을 누려라. 얼마나 축복을 줘놨냐? 영원히 떠나지 아니하시고 너희 속에 계시겠습니다. 누가요? 보혜사 성령께서. 예배하면서요 정말 영광 돌리는데요, 하나님의 영광을 받으신다니까요. 사명의 행복을 누려라. 여러분이요, 예배하면서 자꾸 하나님이 사명을 회복시켜 주신다니까. 여러분 사명 빨리 찾으셔야 됩니다. 너희가 세상에서는 환난을 당하나 담대해라. 내가 세상을 이기었노라. 우리는요 다 얻었습니다. 성령이 너희 안에 거하시니까 땅끝까지 이르러 증인이 되라. 우리는요 오늘 또 가장 성경에서 핵을 말하는 여자의 후손을요 비밀로 붙잡아 버렸습니다. 네 대신 십자가에서 피 흘려 죽으셨다. 처녀의 몸에서 난 자 그리스도, 나의 주인은 그리스도십니다. 아멘. 이 축복 마음껏 누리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하나님 앞에 나는 일심하겠다. 오직 하겠다. 왜? 그리스도가 다니까. 하나님 앞에 결단하는 겁니다. 난 전심하겠다. 진짜로요, 하나님만 사랑하시기 바랍니다. 우리는요 마귀 나라가 무너지는 하나님 나라의 비밀을 가지고 있습니다. 비가 오나 눈이 오나 지속하겠다. 진짜로 사모하잖아요. 말씀을 사모하고 하나님을 사모하잖아요. 땅끝까지 이르러 내 증인이 되리라. 성경에요 이런 단어가 나와 있습니다. 히브리서 이 장 삼 절에 이런 말씀을 하거든요. 뭐라고 하냐면 우리가 이같이 큰 구원을 등한히 여기면 어찌 그 보응을 피하리요. 여러분, 여러분이 받은 구원 등한히 여기시면 안 됩니다. 등한히 여기지 말라는 속에 뭐가 들었냐면 진짜로 매일입니다. 매일. 매일요. 빌립보서 이 장 오 절을 품는 겁니다. 너희는 이 마음을 품으라. 그리스도 예수의 마음이니 대제사장이신 예수를 깊이 생각해라. 그게 기도예요. 등한히, 등한히 여기지 않는 길이 그거예요. 땅의 것을 생각하지 마라. 너는 위의 것을 찾고 위의 것을 생각해라. 정말로 어떤 일이 있어도요, 여러분에게 주어진 구원요, 등한히 여기면 안 돼요. 이 구원 속에 다 들어있습니다. 그래서 히브리서 육 장 구 절에는요, 이거보다 더 좋은 것이 없대잖아요. 구원보다 더 좋은 게 없는 거거든요. 여러분은 하나님 자녀입니다. 그래서 등한히 여기지 않는 길, 오늘 또 끊임없이 깨어있는 겁니다. 내가 너희에게 뱀과 전갈을 밟으며 모든 원수의 능력을 제할 권능을 너희에게 주었노니 결단코 너희를 해칠 자가 없으리라. 영적 싸움 하셔야 돼요. 다시는요, 억울한 일 당하면 안 됩니다. 가문에 내려온 저주에 걸려들면 안 된다니까. 너희에게 준 구원 등한히 여기지 마라. 구원의 축복을 놓쳐버리니까는요, 사단이 역사를 해버리잖아요. 그러니까 그 역사 속에 말려 들어가는 것보다 보응받았다고 하는 거거든요. 절대로 여러분 한 번의 인생 그리스도를 마음껏 누리시기 바랍니다. 하나님의 아들이 나타나신 것은 마귀의 일을 멸하러 오셨다. 그 그리스도의 비밀을 가지고 영적 싸움하는 겁니다. 오늘요, 딱 읽었잖아요. 구절 한번 읽어보면 이럽니다. 사마리아 여자가 이르되 당신은 유대인으로서 어찌하여 사마리아 여자인 나에게 물을 달라 하나이까 하니 이는 유대인이 사마리아인과 상종하지 아니함이로라. 딱이요, 벌써 속의 것이 나오는 거예요. 상처가 나오는 겁니다. 여러분, 지금 이 상태는 어떤 상태냐?
육신적 상태예요. 이거 가지고는요 어떤 것도 할 수가 없습니다. 언제까지 남의 탓하고 사람 때문에 원망하고 불평하고 사람 때문에 상처받고 힘들어야 되겠습니까? 육신밖에 모르고 사는 사람을 뭐라고 하냐? 서론 인생이라고 하는 거예요. 하루를 살아도 어찌하여 서론 인생 되겠습니까? 진짜로 가치 있는 하나님이 가장 원하시는 인생 돼야죠. 그죠? 그래서 여러분은요, 나는 오늘부터 누구에게도 탓하지 않겠다. 남의 말하지 않겠다. 어찌하여 맨 불신자가 사는 그런 삶을 살아야 되겠습니까? 그죠? 그리고 타령하지 마요. 돈 타령, 남편 타령 하지 마요. 자식 때문에, 뭐 때문에 전부 서론 인생. 그래서 여러분은 하루를 살아도 본론 인생 살자는 겁니다. 본론 인생이 뭡니까 도대체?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내가 만일 하나님의 선물과 또 내게 물 좀 달라 하는 이가 누구인 줄 알았더라면 내가 그에게 구하였을 것이요 그가 생수를 내게 주었으리라. 여러분, 한마디로 서론 인생은요 그리스도를 모르는 인생이요 서론 인생인 거예요. 본론 인생 사는 사람, 그리스도를 가진 사람 본론 인생입니다. 여러분을 통하여 하나님은요 영광을 받으실 것입니다. 날마다 나의 주인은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십니다. 바요나 시몬아, 네가 복이 있구나. 이것을 알게 한 이는 네 혈육이 아니요 하늘에 계신 내 아버지시니라. 여러분, 살아있는 동안에는요 절대로 문제가 없을 수가 없어요. 갈등이 없을 수가 없다니까. 딱 없는 곳이 딱 한 군데가 있어요. 죽어버리면 돼요. 살아있는 동안에는요 갈등, 문제 전부 있어요. 그런데 그리스도를 가져버리면요 그 문제가요 전부요 축복으로 바뀌어버립니다. 그걸 믿으시라니까. 갈등이 오히려요 그 속에 완전 답이 들어있는 거예요. 위기가 완전 기회돼 버린다니까요.
본론 인생 사는 여러분 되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나는 그리스도로 만족하고 충분하고 나는 살아 죽으나 그리스도만 말하는 자 되겠습니다. 그런 마음으로 사시기 바랍니다. 육신에 절대로 걸려들지 마요. 그래서 한마디로 오늘요 첫 번째 대지에 나는 예배자다. 나는 어디에 있든지 하나님께 예배할 것이다. 성전에 있든지 집에 있든지 예수는 그리스도라 가르치기와 전도하기를 그치지 아니하니라. 예배자로 서시기 바랍니다. 내가 그라는 겁니다. 그리스도다. 내가 그리스도다. 그래서 오늘요 서론 인생이 어떤 것인지 확실히 답을 내버리시기 바랍니다. 서론 인생, 요셉도요 서론 인생이 살았을 때가 있었다니까요. 얼마나 늦게 아들을 얻었든지 야곱이 너무 사랑한 거라. 얼마나 사랑했냐. 그렇게요 고자질을 해도요 미워하지 않고 오히려 채소의 옷을 입혀요. 삼십칠 장 일 절로 사 절 나오잖아요. 전부 다 서론. 내가 사랑을 받냐 안 받냐 서론. 여러분 너무너무 기대하지 마요. 누구한테 인정받아야 된다? 아, 기대하지 마요. 우리는 목적지가 따로 있어요. 그래서 서론 인생이 뭐가 서론 인생이냐? 의식주만 하는 인생, 서론 인생. 내가 기준돼서 사는 거, 서론 인생. 뭐든지 나 중심으로 사는 거, 서론 인생. 세상이 기준된 거, 서론 인생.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이 기준이요, 하나님 중심으로 사는 게 우리의 인생입니다. 그죠? 열어주세요. 같이 읽습니다. 이 세상이나 세상에 있는 것들을 사랑하지 말라. 누구든지 세상을 사랑하면 아버지 사랑이 그 안에 있지 아니하니 이는 세상에 있는 모든 것이 육신의 정욕과 안목의 정욕과 이생의 자랑이니 다 아버지께로부터 온 것이 아니요 세상으로부터 온 것이라. 이 세상도 그 정욕도 지나가되 오직 하나님의 뜻을 행하는 자는 영원히 거하느니라.
오늘 그래서 본문을 통해서요, 하나님의 음성을 지금요 들어야 돼요. 어차피 한 번의 인생인데 어찌 불신자처럼 서론 인생으로 살 거냐? 그러지 말고 본론 인생 살라는 겁니다. 본론 인생 그야말로요, 육신적으로 깨달으니까 말씀을 어디로 끌고 갑니까? 지금 이, 지금 읽어가는 본문이 예배할 때가 온대잖아요. 여러분, 본론 인생 예배 인생입니다. 정말요, 하나님은요, 이 하나를 하기 위해서 모든 역사를 바꿀 정도로 축복을 담아놨다니까요. 예배를 놓쳐버리면 다 놓쳐버리는 거예요. 그것을 알았던 야곱, 요셉이 하는 말을 마음에 두었대요. 뭐지요? 뭐가 중요한지를 안 거예요. 요셉이 한 말이 뭐였습니까? 꿈을 꾸는데요, 세계복음화의 꿈을 꾸는 거 아닙니까? 모세가 드디어 알아들어 버렸습니다. 희생제사를 드리려고 한다고. 여러분, 우리는요, 이 시대에 무엇 때문에 살아야 되는지를 알고 있습니다. 어린 사무엘이요, 언약궤 옆에 누운 것이죠. 하나님의 음성을 듣게 됩니다. 사무엘상 십육 장 십삼 절, 뿔병을 가져다가요 기름을 붓는데 여호와의 영으로 충만해집니다. 오늘 예배할 때에 보좌의 능력이 임한다니까요. 하나님의 영으로 충만되어지면 여러분을 통해서 영광을 받으시고 문을 여신다니까요. 다른 사람들은요, 베델 여리고 네가 차지해야 되지 않냐 하는데 관심 없어요. 나는 세계복음화 해야 되니까 갑절의 영광을 잇기를 원한다잖아요. 그런 중심. 영세전에 감췄다가 이제 나타나신 바 됐습니다. 그 복음을 우리에게 줘본 거 있죠. 얼마나 감사합니까? 그래서 여러분은요, 오늘 또 본론 인생 사는 예배자의 인생이기 때문에 여기 이 말씀을 붙잡고 승리하셔야 됩니다. 그러므로 염려하여 이르기를 무엇을 먹을까, 무엇을 마실까, 무엇을 입을까 하지 말라. 이는 다 이방인들이 구하는 것이라. 너희 하늘 아버지께서 이 모든 것이 너희에게 있어야 할 줄을 아시느니라. 그런즉 너희는 먼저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라. 그리하면 이 모든 것을 너희에게 더하시리라.
제 전도사 때요, 돈이 없잖아요, 돈이. 근데 신학교를 가야 돼. 근데 어떻게 역사를 하냐니까요, 시간당 삼백 밀리리터 비가 오게 만들어가지고 반지한대요. 물이 들어온 거예요. 물이 많이 들어오진 않고 왜 조금 다 젖었다 정도. 그 다음날요, 띵동 누가 누르는 거예요. 아, 누구세요? 왜요? 동사무소에 갔다는 거예요. 어제 무슨 일 없었냐? 난리가 났다고. 막 비가 이만큼 찼다고 그냥 좀 오바를 저렇게 말을 했는데 그렇게 하고 보냈거든요. 그랬더니요, 뭐, 뭡니까? 위로금이라고 합니까? 뭡니까? 그걸 보내왔어요. 보내왔는데 정확하게 뭐냐, 십일조 떼고 등록금이라. 야, 나는 그래서요, 그때 그런 맛을 보고요, 그 뒤로도 계속 있었습니다만은 아무것도 염려하지 말라는 겁니다. 어찌하여 불신자가 걱정하는 그 의식주 문제에 걸려들랍니까? 여러분은 본론 인생, 결론 인생까지 가셔야 됩니다. 그래서 결론 인생, 어떤 게 결론 인생이냐? 여기 성경에 나옵니다만은요, 이십구 절, 아, 이십팔 절 볼게요. 여자가 물동이를 버려두고 동네로 들어가서 사람들에게 이르되 내가 행한 모든 일을 내게 말할 사람을 와서 보라. 이는 그리스도가 아니냐 하니. 이렇게요, 진짜 그리스도를 만나니까 말할 수밖에 없잖아요. 이 뒤로요, 얼마나 이 수가성의 이 영혼들이요, 예수를 믿게 되는지 몰라요. 여러분, 우리의 인생은요, 진짜로 세계복음화 이삼칠 나라 오천 종족 살리는 것 때문에 사는 겁니다. 그래서 금토일 시대를 열어서 빨리 애들을, 이 렘넌트를 깨우자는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은 오늘 또 하나님께서 결론 인생 살라고 부르셨으니까 여러분은 진짜 전도자의 고백을 확실하게 하셔야 돼요. 전도자의 고백 같이 읽습니다. 내가 달려갈 길과 주 예수께 받은 사명 곧 하나님의 은혜의 복음을 증언한 일을 마치려 함에는 나의 생명조차 조금도 귀한 것으로 여기지 아니하노라. 우리가 살아도 주를 위하여 살고 죽어도 주를 위하여 죽나니 그러므로 사나 죽으나 우리가 주의 것이로다. 아멘. 진짜 고백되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여러분을 통해서요, 진짜로 이사야 육십이 장 육 절에서 십이 절, 이 말씀이 성취되는 파수꾼의 축복을 누리시길 바라고, 진짜로 견고한 망대 세워서 강력한 빛을 발하는 여러분 되시기 바랍니다. 여러분은 로마도 보아야 하리라. 사도행전 십구 장 이십일 절, 세계복음화 때문에 전진하시기 바랍니다. 여러분이 조금만요 복음 전파 때문에 살겠다 그러면 자동적으로요 요 축복이 따라와 본다니까요. 요 축복이. 같이 읽습니다. 모세가 죽을 때 나이 백이십 세였으나 그의 눈이 흐리지 아니하였고 기력이 쇠하지 아니하였더라. 사무엘이 자라매 여호와께서 그와 함께 계셔서 그의 말이 하나도 땅에 떨어지지 않게 하시니 그 작은 자가 천명을 이루겠고 그 약한 자가 강국을 이룰 것이라. 때가 되면 나 여호와가 속히 이루리라. 아멘. 그래서 우리는 전도자입니다. 파수꾼입니다. 한 시대의 복음 전파라고 하나님이 우리를 먼저 불러주신 겁니다. 마음껏 복음 누리고 복음 증거하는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을 드립니다. 구약은요, 많은 제도를 많이 만들어놨어. 율법, 또 제도, 뭐, 뭐 행위, 그런 모든 것으로요 통제를 시켰다니까. 구약에는요. 구약에는 그렇게 통제를 시켰어요, 하나님의 백성을. 근데 신약에 그리스도가 오셔가지고 이 모든 것을요 담아버렸어. 그리스도 안에다 다 담아버렸다니까요. 그래서 그리스도를 붙잡아버리면요 그대로 구약이 성취돼 버리는 거예요. 우리에게 있어야 할 모든 부분들이 다 해결돼 버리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은 그리스도만 바라보는 여러분 되시기 바랍니다. 정확한 언약을 붙잡아라, 이런 말 많이 들어보셨죠? 언약, 언약 얘기하잖아요. 여러분, 언약은요 딴 게 아닙니다. 예수 그분을 그리스도로 주신 거에 언약이에요. 그걸 믿기만 하면 되는 거예요. 그것보다 뭐라요? 언약을 잡았다고 그러잖아요. 여러분은 하나님과 방향이 맞아버려야 된다니까. 하나님과 방향이 맞는 길은요 오직 그리스도 하시면 됩니다. 오직 그리스도. 아니, 그리스도란 말 한다니까. 근데 오직이냐가 아니냐가 중요하다니까요. 오직 그리스도.
하나님과 목표가 맞아야 될 거 아닙니까? 하나님과의 목표는 뭡니까? 이삼칠 나라 오천 종족 살리는 겁니다. 세계 복음화. 그래서 이 안에만 들어가 버리면 돼요. 내가 어차피 한 번 인생인데. 결론의 결론입니다. 하나님이 원하시는 기도해야 돼요. 그래서 전도자가요, 정확한 기도를 줘놨잖아요. 칠칠칠. 이걸로 기도하면 됩니다. 여러분, 우리 이십사 시간 줘놨거든요. 아침에 조금만 집중하시기 바라고, 낮에 조금만 집중하시기 바라고, 밤에 조금만 집중해서요, 삼집중해서 이 축복을 마음껏 내 거 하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우리의 인생 세 가지 뜰을 회복하고 다민족 시대를 열고, 그죠? 이번 주간에 다민족 전도학교 있습니다만은요, 진짜로 어, 한 시대에 어, 금토일 시대 열어서 하나님 앞에 귀하게 쓰임받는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을 드립니다. 하나님 너무 감사합니다. 우리를 예배하는 자로 부르시고 예배의 축복하러 가신 것 너무너무 감사합니다. 예배 때 이루어지는 엄청난 영적 세계 위에서 내리는 보좌의 능력 허락하여 주시고 축복하여 주셔서 마음껏 전도자로 파수꾼으로 자리매김하도록 축복하여 주옵소서. 서론 인생이 아니고 본론 인생이며 결론 인생으로 살아가게 해주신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